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김검어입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드디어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과 어, 브랜드 강정석의 협업 후드티가 금일 발매를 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또 기다려주셔가지고 저희가 굉장히 신나는 마음으로 어, 이렇게 제품을 발매하게 되는 것 같은데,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후드를 메이킹했는지 조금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일단 품목 같은 경우는 후드티 단품입니다. 컬러 같은 경우는 블랙과 블루, 블루와 블랙 제품 이렇게 두 개가 출시가 되었고요. 저희가 다가온 에프더블유 시즌에 조금 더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후드라는 품목을 선택을 하게 됐는데, 요번에는 디자인을 풀어내는 과정에서 조금 직관적인 부분들이 많이 반영이 되었어요. 저희가 또 브로큰 엄브렐라라는 네이밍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서진 우산을 조금 어떻게 하면은 좀 재미있게 디자인을 반영할 수 있을까라고 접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가장 먼저 떠오른 게 조금 우비처럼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 우리가 우비에서 만나볼 수 있는 약간 비 가려주는 차양막 같은 거, 그리고 후드에서 조금 포인트를 가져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우리가 강정석이라는 브랜드를 떠올려 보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오리가미 디테일이죠. 오리가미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막 종이를 접는 듯한 느낌의 디자인을 오리가미라고 하고, 부서진 우산 하면은 우산살이 가장 먼저 떠오르지 않습니까? 우산살 같은 느낌으로 오리가미 디테일을 믹스해가지고 유쾌하게 풀어내보자. 이제 종이 접기다 보니까 오리가미가 살짝 벌어지면서 안에는 또 몸판 컬러가 이제 약간 믹스되게 비춰지게끔, 그러니까 우리가 액션을 취했을 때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풍성하게끔 그런 부분까지 많이 신경을 썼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후드에서 또 굉장히 이제 브랜드 강정석의 아이덴티티라던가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이라는 네이밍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직관적으로 풀어내는 데 많이 초점을 맞췄고, 그 다음에 몸판 같은 경우도 사실 롱 슬리브 같은 느낌으로 디자인을 풀어냈습니다. sweat 같은 경우도 너무 두껍지 않게, 그러니까 입었을 때 툭 하고 떨어지는 느낌으로 어, 저희가 sweat의 두께감도 설정을 했고, 밑단에 스토퍼를 넣어놔가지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장치도 넣어놨고, 후드 여기 스냅 버튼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코브락스 지퍼 해가지고 사소한 부분이지만 그래도 저희가 어, 이런 부분까지 조금 신경을 써가지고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 <laughs> 어, 요 정도 조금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드를 썼을 때 또 저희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의 우산 모양의 로고가 특정 스타일을 연출했을 때 비춰지게끔 해가지고 그 부분도 조금 우리가 스타일링하는 데 있어서 재미있게 가져갈 수 있는 연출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되게 잘 나왔어요. 어, 되게 잘 나왔고 저희가 초반에 계속해서 미팅을 진행하면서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반영이 잘 됐고 구현이 잘 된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사실 브랜드가 평소에 보는 마진이라고 하죠. 마진을 거의 안 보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이제 강정석의 오리가미 디테일 이런 것들을 조금 즐겨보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어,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는데 조금 중점을 맞췄기 때문에 가격 같은 경우도 십만 원대 초반이죠. 어, 굉장히 합리적이기 때문에 에프더블유 시즌에 후드를 하나 좀 가져가고 싶었던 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이제 요 협업을 어, 좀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던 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나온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에프더블유 시즌에 협업이 두 개가 남았습니다. 아마 세 개가 될 수도 있어요. 어, 되게 매력적인 브랜드가 정말 놀라실 만한 브랜드 협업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데 그건 아직 미정이고, 확정된 협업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남아있어요. 품목 같은 경우는 카고 팬츠랑 머플러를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은데 그 두 협업도 굉장히 매력 있는 브랜드랑 함께 진행을 하는 거고 너무 좋아하실 만한 제품들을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기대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